우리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다 알고 있습니다. 심지어 교회를 다니지 않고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 사람도 성경을 한번 읽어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선한 사마리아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이야기하자면은 시간 관계상 말씀을 다 드릴 수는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서 그만 강도에게 맞아서 그만 죽은 것만큼 되었을 때 그 길로 지나가는 사람이 제사장도 그 길로 지나가다 못 본 채 해버리고 가고 레위인도 그 길로 지나가다가 못 본 채 하고 가는데 사마리아 사람이 그 길로 지나가다가 강도 만나서 그만 죽은 사람을 자기 나귀에 태우고 그 사람 상처를 싸매주고 포도주로 그의 상처를 씻어주고 닦아서 그의 붕대로 감아서 나귀에 태워서 주막 주인에 가서 주막 한, 주막에 가서 주막 주인한테 이 사람을 더 돌보아주라. 그리고 내가 부비가 덜 돌면은 내가 돌아올 때 다 갚아주리라. 이 사람을 돌보아주라. 이랬습니다. 이 비유를 안 믿는 사람도 대충 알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신 것이 너희도 가서 이는 선한 일을 하라고 이 말씀을 하셨다면은 예수는 도덕가요, 양심가요, 또한 전도자요, 선지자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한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는 탈무드밖에 되지 않습니다. 탈무드도 이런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탈무드로 쓰라고 이 비유를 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하신 목적이 어디에 있느냐 하면은 나는 곧 이와 같은 사람이다. 그런 뜻으로 비유를 하셨습니다. 이 비유는 바로 제사장과 레위인은 유대인입니다. 유대교입니다. 구약 성경에 하나님을 열심으로 믿은 성직자들입니다. 그러나 강도 만난 자를 보고 못 본 채 하면 지나가 버린다는 건 유대교를 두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유대교 신자들한테 맞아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쉽게 말하면 모세의 제자들한테 예수님이 맞아서 채찍에 맞고 피를 흘리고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래서 이 비유를 하신 목적이 어디 있느냐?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메시아로 믿게 하기 위하여 이 비유를 하셨습니다. 내가 구세주다. 그런 뜻으로 비유를 했습니다. 내가 선한 사마리아인이다. 그런 뜻으로 비유를 하셨습니다. 너는 이 선한 사마리아인을 읽어보았느냐? 그럼 너 비유를 읽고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읽어보았느냐? 그럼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읽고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런 뜻으로 예수님께서 비유를 해놨습니다. 우리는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읽고 또 읽고 그 다음에 한 주님께서 기뻐하는 것이 뭔지를 알아야 합니다. 이것은 바로 주는 그리스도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나이다. 이렇게 고백을 듣고자 하고 그 신앙 고백을 원하기 위하여 바로 이는 비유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걸 가지고 그냥 충성, 맹세, 응답, 축복에다가 맞추고 어떤 사람은 왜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갔느냐? 그러니까 강도를 만났지. 그러니까 응답, 축복을 못 받지. 이런 뚱딴지 같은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하신 목적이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천국에 올 수 없다는 뜻으로 이 비유를 하셨습니다. 이 비유의 목적은 예수님이 왕되기를 원하는 자와 예수님이 왕되기를 원치 않는 자를 비유를 해놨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예수님이 왕되기를 원치 않는다는 뜻이요, 강도 만난 자는 예수님이 바로 왕되기를 원한다는 뜻이요. 이 비유의 뜻은 오직 믿음으로만, 오직 은혜로만이라는 뜻으로 이 비유를 하셨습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오직 은혜로만, 이 뜻을 비유로 해놓으신 겁니다. 나는 오직 믿음으로만, 오직 은혜로만이라는 뜻이다. 그런 뜻으로 이 비유를 해놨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이 비유를 가지고 뚱딴지 같은 소리를 한다면 예수님께서는 바로 내가 이 비유를 하신 의도를 네가 아느냐? 그런다면 이 비유를 듣고 읽어보았느냐? 그럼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렇게 묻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선한 사마리아인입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은 강도 만난 자는 전적으로 자기 의지로는 일어날 길이 없습니다. 전적인 죄인이라는 겁니다. 그는 강도 만난 자를 만, 강도를 만났다는 건 죄를 만났다는 겁니다. 꼭 죄를 만난 강도를 만나자만이 죄를, 그러니까 죄를 만난 건 아닙니다. 다 죄인은 강도 만난 것과 같습니다. 다 죄인이라는 겁니다. 나는 이 세상에 죄인을 구하러 왔다는 뜻입니다. 나는 강도 만난 자를 구원하러 왔다는 뜻입니다.
강도 만난 자에게 주막 주인은 예수님처럼 포도주로 상처를 다시 싸매주고 약을 발라주고 따뜻한 데 재워서 편안히 먹고 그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주막 주인이 어떻게 복, 복음을 전하는지, 우리는 주막 주인입니다. 목사들은, 복음 전하는 사람들은 다 주막 주인입니다. 주막 주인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환자가 깨어나서 정신이 좀 들면은, 야, 너는 복이 있는 자다. 너는 행운아야. 너는 거기서 들짐승한테 죽었던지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죽었던지 아니면 밤이 되면 추워서 너는 죽었다. 이미 죽은 목숨을 너는 살렸다. 너는 구세주를 만났다. 너는 바로 너를 구원하는 큰 은혜를 입었다. 너는 그분의 은혜를 잊으면 안 돼. 너는 그분 때문에 네가 살았어. 그분이 너를 치료해 줬어. 그분이 여기 와서 데리고 왔어. 그분이 치료해 주라 그랬어. 나한테도 고마워하지 마. 여기 봐라. 그분이 나에게 두렙돈 둘을 주고 갔어. 부비가 더 돌면은 그분이 다시 갚아준단다. 그러니 편안히 먹고 쉬면서 너는 그분을 잊지 말아라. 너는 그분을 잃어버리면 인간이 아니야. 너는 그분을 잊어버리면 너는 사람이 아니야. 그분이 너를 일방적으로 구원했어. 너를 일방적으로 너를 사랑해 주었어. 일방적으로 너를 치료해 줘. 너는 정신을 잃어서 몰랐지만 그분은 이미 다 알고 있어. 이제는 너는 알아야 돼. 내 말이 진실이야. 나는 너를 편안히 치료해 줄 때 부비를 더 받을 수가 있어. 그분이 나에게 보상을 해주게 돼 있어. 나한테 부담도 갖지 말고 편안히 그분의 은혜를 잊지 말고 그분을 기다려라. 그분이 바로 기다림이 뭡니까? 재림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겁니다. 이 땅에 다시 재림하는 겁니다. 그날에 다 주막 주인에게도 다 부비가 더 들면 다 갚아준다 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선한 사마리아인입니다. 그런데 이 주막 주인이 악한 생각을 갖고 내가 너를 치료했어. 내가 너에게 먹여주고 입혀주고 따뜻한 데 재워줬어. 그러니 내 말을 들어 가서 산에 가서 나무 해와 마당 쓸어 장작패 부엌에 가서 일해. 바로 자기 몸종처럼 부려먹습니다. 내 은혜를 잊으면 안 돼. 내가 너를 입혀주고 먹여주고 했던 거야. 그러니 너는 나만 인정하고 내 말을 들어야 돼. 이런 사람은 바로 불법을 행하는 자입니다. 내가 너에게 안수해 줬으니까 너 병 나아서, 내가 너에게 기도해 주니까 너는 병 나았고 너는 축복을 받아서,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다 거짓 선지자입니다. 여기는 바로 예수가 빠진 말씀은 다 속임수라는 겁니다. 바로 이 주막 주인이 예수가 빠진 말씀으로 아무리 좋은 말을 할지언정 그거는 속임수입니다. 그거는 거짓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너를 치료해 주어서 너는 그분의 은혜 잊지 않으면 안 돼. 너는 그분 때문에 살았어. 너는 생명의 의인을 만난 거야. 그분을 잊으면 안 돼. 이렇게 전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런 뜻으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했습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는 내가 곧 구세주라. 나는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입과 같이 내가 바로 그러한 자다. 그런 뜻으로 비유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도 딱 듣고 듣고 깨닫고 난 후에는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나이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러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